시청자 여러분, 세월호 예산 지원비로 시민단체가 김정은, 김일성 우상화 교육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정부와 경기도가 세월호 희생자 추모와 유족 지원 등을 위해 지급한 세월호 피해 지원비 일부가 지난 6년간 북한 김정은 신년사 학습 세미나를 개최하고 일부 시민단체의 외유성 출장비로 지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각종 동네 소모임 활동비 등 본 목적에서 벗어난 곳에 사용하고 예산 지원비 횡령 정황도 포착이 되었다고 조선일보가 오늘 보도했습니다. 세월호 참사로 희생된 단원고 학생 유족들의 거주지인 경기도 안산시는 세월호 특별법에 따라 지난 2017년부터 올해까지 6년 동안 매년 10억에서 20억 원씩 정부와 경기도로부터 총 사업비 명목으로 110억 원의 세월호 피해 지원 사업비를 받아냈다고 합니다. 사업비의 주 목적은 세월호 피해자 지원을 통해서 희생 피해 지역의 공동체 회복을 도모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경기도 안산시는 이 사업비를 지역 공동체 회복 프로그램 명목으로 각종 시민단체에 지급해 관련 활동을 맡겼다고 합니다. 하지만 경기도 안산시 사업비 정산 보고서를 보면은 안산청년회라는 시민단체는 지난 2018년 다른 단체들과 공동으로 사업비 2천만 원을 타내서 미래세대 치유회복 사업이란 명목으로 김정은 신년사 등이 주제인 세미나를 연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세미나 커리큘럼은 자본주의 사회가 내부 모순으로 붕괴하고 공산 사회주의 사회로 발전한다는 소위 마르크스 역사 발전 5단계론 등도 포함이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광우병 쇠고기 수입 반대, 4대강 삽질 반대 등 이 단체의 그간 활동 내역을 참석자들에게 소개하는 사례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 단체는 전체 사업비 가운데 약 390만 원으로 제주도로 2박 3일 외유성 출장까지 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안산청년회는 이와 별도로 안산시에서 500만 원을 받아냈는데 역시 세월호 피해 지원 관련 활동은 거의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대신 이 자금으로 김일성 항일투쟁의 진실 영상을 상영하고 북한 식량 지급률 90% 등과 같은 내용의 교육 강좌를 열었다고 합니다. 기가 막힌 노릇입니다. 지역 대학생이나 시민이 대상인 이 강좌의 참고 서적은 수령국가, 사상강국, 북한의 선군사상, 세습은 없다, 주체의 후계자과의 대화 등이었다고 합니다. 이 단체는 평양 갈래라는 문구 등이 표기된 현수막을 지역 관내 25개 안산 시내 곳곳에서 불법적으로 설치한 것도 드러났습니다. 네.
관련 내용을 보면은 사업비 지출 내역 보고서를 제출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세월호 참사로 정신적 피해를 입은 이들을 위해 써야 할 국민 혈세 세금이 친북단체 정신교육, 선전활동 등에 쓰인 것이다 이 말입니다. 바로 이것이 지난 문재인 정권의 실상입니다. 정말 징글징글했던 좌파 문재인 정권의 현 주소입니다. 인터넷에 검색도 되지 않는 소규모 단체들이 무려 1,000만 원에서 많게는 4천만 원의 세월호 사업비를 받아내서 다과 활동을 하거나 전국 각지를 수차례 여행한 사례도 파악이 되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2020년도 경기도 안산시 자료를 보면 한 예술단체는 비빌 언덕 찾기라는 사업비 명목으로 무려 1,100여만 원을 교부받아서 5명이 전주 한옥마을, 신안, 염전, 박물관, 제부도, 제주도의 현장 체험을 하는데 대부분 지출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린이와 어른이 함께하는 행복한 벚꽃 사이 말 만들기라는 사업비 명목으로 무려 1,000만 원을 타내서 여름철 성수기에 대부도의 수영장이 딸린 펜션에서 자녀들과 함께 1박 2일 여행을 한 시민단체 관계자도 있었다고 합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이것은 세월호 유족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세월호 유족도 아닌 자들이 국민 혈세를 타내서 이렇게 외유하고 북한 주체사상의 세미나를 열었다는 사실 여러분 깊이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진실방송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힘을 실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